짜잔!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트레져X 닌자 골드 시리즈 두 번째 시간! 지난번에 섀도우하고 라이트 드래곤을 뽑았었죠. 아주 멋있게 말이에요. 칼로 막 이렇게 이렇게 조각을 내면서. <laughs> 이번에는 훨씬 이건 사이즈가 작은데? 헌터들 피규어가 있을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 그리고 짜잔! 오, 대따 큰 배틀팩!
Yes!
피규어가 두 개가 들어있는 구성 보여드릴 거예요. 트레져X 좋아하는 친구들은 아직 한국에 출시되지 않은 닌자 골드 버전 영상 함께 재밌게 봐주세요. 최고! 나랑나 닌자 골드 조그만 팩을 먼저 뜯어볼 건데요. 아, 마스터들을, 헌터가 아니라 마스터들을 뽑는 거구나. 칼을 먼저 뽑을게요. 뽑혀라! 아, 이게 뽑혔네? <laughs> 우와, 마스터들 너무 많잖아. 이건 글리터 마스터, 여기 metallic, crackle 마스터, 여기는 glow in the dark. 4개 종류의 마스터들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검이 역시 어떤 계열이냐, 번개냐, 바람이냐, 에너지, 파도냐, 그림자냐, 이런 것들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 뒤에 칼 있다. 이 검은 클론 스워드, 바람 계열인 것 같아요. 바람 계열에서 누가 나오는 것 같은데? 걔 빼고 짠! 검도 조립을 할게요. 짠! 야! 조립 완료! 이거는 뭐지? 모르겠어. 일단은. <laughs> 야! 들어갔다! 이렇게 갈라줍니다. 오케이. 또 물 나왔어. 비닐을 벗기고, 비닐을 깔끔히 벗길 때는 프레임을 뺀 다음 이렇게 비닐을 깔끔하게 제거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프레임을 다시 짠짠 계속해서 얏! 나와라! 나와라! 한 번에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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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다! 하얀색이고요. 멋있게 잘라볼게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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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오, 이거 손으로 또 격파하는 거. 쓱싹 쓱싹. 누가 나올까요? 이렇게 썰어줘요. 요리하듯이. <laughs> 느낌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오, 약간 투명한 애인데? 얼굴! 짜잔!
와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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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얘 메탈릭 계열의 바람의 닌자! 우와! 바람의 닌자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 뭐죠? 이거 뭐예요? 무기! 쌍도끼! 도끼가 아니라 곡괭이처럼 생겼는데? 아, 뭐라고? <laughs> 예. 하여튼 멋진 무기입니다. 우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우와, 황금 갑옷 입었어요. 오, 얘 완전 뭐 전설급인데 전설급? 디자인이? 이렇게 치우고 격파도 해봐야죠. 격파해라! 아, 네네. 자, 격파합니다.
야! 아야! 아, <laughs> 이번에 못 부셨어. 야! 부셨다! 부셨다! 이렇게. 오! 딱 검에다가 이렇게 꽂아주면 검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와, 멋있는데요? 아, 나의 특기는 Wind Twister! Wind Twister? 그러면 바람 소용돌이 뭐 그런 건가요? 그렇다! 오, 멋지세요! 오! 그리고 뒤에 뭐가 하나 더 있는데 아까 빠지는 거구나. 요거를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거꾸로 꽂고, 그리고 얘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검을 이렇게 걸어주고, 우리 마스터님은 여기에 쏙!
Yes!
트레져X 너무 마음에 들어. 어? 우와, 번쩍번쩍 광이 나네요. 그 다음 마스터도 뽑아봐야죠. 중복 아니었으면 좋겠다. 야, 뽑혀라. 아, 그렇지. 이렇게 뽑혔고, 검이 떨어졌는데, 다른 거다. 얘는 설명서를 보니까 쓰나미 스워드! 물 계열이구나. 마음이 급해. <laughs> 그리고 요거 클립 빼주고, 야! 그래야 칼이 뽑히니까. 오케이. 찌릅니다. 푹! 푹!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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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껍질을, 오, 이번에는 파란색이야. 파란색. 자, 빼냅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누구십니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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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걸렸다, 걸렸다. 오, 나왔어. 지금 검을 봐서는 확실히 중복이 아닌 게 다행히 맞는 것 같고, 썰어봅니다. 아까워. 너무 아깝지 않아요? <laughs> 오, 오. 오케이. 우와. 누가 나올까? 이렇게 요리하는 기분이에요, 요리. <laughs> 짠, 두부를 써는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되게 번쩍번쩍한 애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여기 위에, 우와! 이거 쌍절곤 맞죠? 오, 상어 쌍절곤이야. 대박.
와우.
오! 우와! 우와! 우와, 여러분! 우와! 우와! 얘는 지금 얼굴만 봤을 때 쓰나미 슬리세스? 하이드로 후드? 이게 스킬명인가? 와, 느낌 꺼끌꺼끌해요. 꺼끌꺼끌. 멋있어. 우와! 되게 컬러풀하고 트레져X의 패셔니스타 같은 느낌이에요. 맞아요. 내가 제일 간지나긴 하지. <laughs> 무기는 어느 손으로? 아, 이쪽 손. 이쪽 손에 무기를. 우와, 이렇게 멋있는 마스터가 나와서 손 이러고 있는 거야. 아, 신발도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우와. 이 느낌이 여기가 까끌까끌 반짝이가 잔뜩 붙어 있어요, 지금. 근데 뭐 떨어지거나 그럴 것 같은 재질은 아니고 아주 촘촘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목도 돌아가고요. 격파해라. 아, 네네네. 격파가 남았죠, 지금. <laughs> 자, 격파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하나, 둘, 얍! 아! 아, 옆에 찍었어, 옆에. 아, 아파. 아, 다시, 다시.
<laughs> 웃지마! 예. 야! 아, 좋았어, 좋았어. 우와, 쓰나미 파도에 딱 알맞는 메달이 나왔고요. 검의 스워드에 이렇게 딱 장착을 해주고 여기도 완성을 해야죠. 자, 검 멋있게 올려주고 우리 마스터님은 들어가 계세요. 우와. <laughs> 와, 자, 어떻습니까? 랜덤 뽑기였지만 다행히 중복이 아니게 나왔어요. 멋있죠? 그렇다면 이번엔 배틀팩을 뜯어볼 건데요. 비켜주세요. 자, 이번엔 닌자 골드 배틀팩 섀도우 대 라이트. 이쪽이 섀도우, 이쪽이 라이트. 어떤 마스터들이 나올지 모르겠고 저도 처음 뜯는 거다 보니까 잘 모르겠어요. 우와, 얘네 되게 멋있다.
와우.
칼도 이렇게 양쪽으로 꽂을 수 있고 무기들도 이렇게 다양하구나. 자, 포장을 뜯어봤는데 검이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 검이 나왔고 얘는 이렇게 딱 떨어지는구나. 그리고 요것도 빼라고 되어 있고, 오케이. 양쪽에 검을 야, 꽂아주고요. 야, 와, 무기 멋있는데? 휙휙휙휙. 멋있죠?
Yes!
양쪽을 뚫어주래요. <laughs> 푹, 푹, 찢었어, 찢었어, 찢었어. 비닐을, 오! 이건 뭐야? 검은 가루가 막 떨어지는데? 이거 뭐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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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촉촉이 모래 같은 느낌에 검은 가루가 떨어지고, 우와. 우와, 이거 뭐야? 느낌 이상해. 우와! 되게 멋있다!
Wow.
너무 멋있는 마스터가 들어있어요. 우와, 우와. 눈동자가 없는데? 와, 진짜 멋있다. 우와. 그리고 이쪽도 뜯어볼게요. 야, 여긴 하얀 가루야, 하얀 가루. 책상 난리 나겠네. <laughs> 아까 박스 뒷면에 있는 그 친구들 같은데 지금 둘 다 나온 게?
Yes!
우와! 우와! 진짜 멋있어! 대박!
Wow.
배틀팩에는 이렇게 멋있는 닌자 마스터들이 들어있네요. 우와, 뒷모습. 우와, 머리도 땄어. 아, 무기는 어딨죠? 혹시 여기 있나, 무기는? 그런 것 같은데? 일단 책상을 좀 정리를 하고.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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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아, 네, 알았어요. 근데 저기 섀도우님, 자꾸 뛰니까 검은 가루 떨어져요. 미안. <laughs> 다 닦아놨는데 뛸 때마다 다 가루가 떨어져. <laughs> 자, 그럼 이게 지금 무기가 있을 거라고 추정되는 곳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물이 나오는 거 봐서는 그래. 그 말캉말캉한 개가 들어있나 보다. 우와, 황금이야, 황금. 우와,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부시냐고요. 제발 나 좀 괴롭히지 말아요. <laughs> 자, 꺼내봅니다. 얏. 오, 나온다, 나온다. 얏. 나오시오, 나오시오. 여기 뒤에 뭐 있나? 뒤에는 뭐 없고요. 요 안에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지 조각을 시작해봅니다. 쑥쑥 싹싹 쑥쑥. 와, 황금색 너무 이뻐. 요거 하나 나왔고, 무기다! 무기다! 우와! 우와! 갈고리야! 오, 진짜 멋있어! 이거 누구 무기지? 우와! 여기도 무기 있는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이거 뭐라고 불러야 돼요? 우와! <laughs> 뭐야? 일단 뭐라고, 우와! 이거 표창! 표창! 닌자들이 던지는 표창! 와, 이거 조금해서 모를 뻔했어. 그리고 또 이쪽을 부시면 뭐 나오는 게 없는데? 쓱싹 쓱싹. 나왔다! 검! 그림을, 무기 또 나왔어! <gasps> 대박!
You what?
우와! 지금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표창까지 5개. 또 나왔다! 무기 왕창 나오는데요? 우와! 잘 찾아봐야 돼요. 조그만 것들이 있을지 몰라. 없는 것 같아요, 이제. <laughs> 오케이. 지금 번쩍번쩍한 황금 무기들이 하나, 둘, 이야, <laughs> 진짜 멋있다. 셋, 넷, 내 손도 반짝거리는 것 같은데? 다섯, 아우, 조그매, 아우, 조그매, 어떻게 들어? 여섯, 아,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큰 칼이 하나 있고, 이번에는 격파의 시간! 여기에는 그 메달이 들어있겠죠? 코인? 메달? 어쨌든. 야! 와! 한 번에 성공! 지금 검이 2개인데 말이에요. 에? 코인 하나 나왔는데? 여기 하나 꼽는 거구나. 완성도 보세요. 멋있다. 그리고 검을, 여기다가 이렇게 딱 꽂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짜잔! 난 이거! 그러면 난 이거! 우와! 멋있어, 멋있어! 아, 배틀팩이라서 싸우라고 2개의 마스터가 <laughs> 들어있는 거예요. 싸우라고. 뭐 때문에 싸우냐면 이 친구들은 서로 여기가 자기 집이라고. 나야, 나야! 창창! 야, 야, 야! 표창 던져! <laughs> 너도 맞아! 야! <laughs> 뒷모습도 짱이죠?
Yes!
우와, 멋있다. 아직 한국에는 미출시한 트레져X 닌자 골드 시리즈 1탄에 이어서 2탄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우와, 너무 멋있죠? 너무 멋있죠? 이거는 우리 집 진열장 한 칸을 이렇게 진열을 해도 될 만큼 너무 멋있는 피규어들이 나왔어요. 다행히 중복 하나도 없이 말이에요.
Yes!
훌륭해! 금손이야! <laughs> 한국에도 닌자 골드 시리즈가 출시하면 더 랜덤 뽑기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 시간에 또 한번 만나요. 그럼 안녕!